시편 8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기티에 맞춘 노래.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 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심이요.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시편 8편입니다. 시편 8편 말씀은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라고 하는 이 말씀으로 시작해서 동일한 말씀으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아름다우심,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는 시편입니다. 온 땅을 바라볼 때에 또 우리가 온 땅에 땅과 하늘을 잠잠히 바라볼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 주님의 이름을 고백하게 됩니다. 모든 천문학자들과 물리학자들, 그 많은 사람들이 사물의 그 모든 이치들을 연구하면서 풀지 못하는 아름다움과 그 영광이 그 안에 들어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땅을 또 하늘을 가만히 묵상하고 그 안에 있는 이치들을 가만히 생각해 본다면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그 영광을 고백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이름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의 그 영광이 가득 차 있는 이 땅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두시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고백하며 그 아름다우심을 묵상하며 그 안에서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땅 가운데서는 하나님의 이름을 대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이름을 대적하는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는 어린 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서 하나님의 권능을 세우십니다. 어린 아이들과 젖먹이들이라고 하는 그 상징적인 이 이름은 바로 겸손한 자들과 아무런 힘이 없는 것 같은 젖먹이들과 아이들이라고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도리어 강력하고 이 땅에 힘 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앞에서 그 원수들의 보복자들을 잠잠케 하려 하기 위해서 겸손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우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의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봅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편 기자는 하늘의 별들과 달들을 쭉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두셨다, 이렇게 만들어 두셨다, 주님께서 손가락으로 만들어 두셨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 모든 달과 별들을 보면서 깨닫게 되는 것은 바로 4절 말씀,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우주 천체를 바라보고 달과 별들을 바라보고 그 움직임들을 바라볼 때에 이 모든 것들은 하나도 틀림이 없이 질서를 가지고 그 속도를 가지고 빛을 가지고 천체의 물리 모든 질서와 힘과 그 모든 것들이 질서정연하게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하나님의 질서를 드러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영광, 그 질서, 하나님의 그 아름다우심을 드러내고 있는 자연의 달과 별들, 그 자연들을 모든 것들을 바라볼 때에 하나 내리게 되는 결과는 바로 사람이 무엇입니까? 라고 하는 것입니다. 도대체 사람이 어떤 존재이기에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들을 생각하시고 사람이 도대체 무엇이기에 주님께서는 그 사람들을 돌보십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자연에 두신 그 이치들과 질서들을 가만히 묵상하기 시작할 때에 사람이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 그리고 사람이 얼마나 아무것도 아닌 존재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크심과 하나님의 영광을 온 지구와 달과 별 안에, 모든 자연 안에 베풀어 두셨기 때문에 주님의 그 아름다우심을 묵상하기 시작할 때에 우리 사람은 우리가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 우주의 먼지와 같은 존재인지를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도대체 무엇이기에 주님께서는 그렇게 생각하시며 사랑하십니까? 이렇게 고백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피조물을 지으시고 모든 만물을 창세기 1장 27절과 28절 말씀 가운데에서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셨다 말씀하시고, 그 하나님의 형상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모든 피조물들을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으로 통해서 이 모든 것들을 다스리고 섬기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5절 말씀에서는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셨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셨다 말씀하십니다. 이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다는 말은 어떤 성경에는 천사들보다 조금 못하게 하셨다라고 번역하기도 하고 천상의 존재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그 천상의 존재들보다 사람들을 조금 못하게 하셔서 아들이라고 하는 이름을 주시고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이름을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손가락으로 만드신 모든 만물들, 하나님께서 다스리라고 그 모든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그 발 아래 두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소와 양들과 짐승들, 공중의 새와 바닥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들을, 그 모든 피조물들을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바로 인간은 하나님의 그 다스리심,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그 모든 세상, 그 질서의 대리자로서 또 섬기는 종으로서 또 청지기로서 모든 만물과 자연을 섬기라고 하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에 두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모든 공중의 새들, 동물들, 바다에 또 바다 깊은 곳에 물고기들, 우리가 또 보지 못하는 많은 생물들, 그 모든 것들이 질서를 가지고 하나님의 그 아름다우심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이 시편 기자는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하면서 오늘 시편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자, 어린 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술에 권능을 세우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온 땅을 질서로 붙드시고 모든 그 우주와 달과 별들 뿐만 아니라 모든 소와 양들과 들짐승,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모든 그 피조물들을 질서 가운데에 창조하시고 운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에 겸손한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고 그 모든 아름다운 피조물 그 위에 하나님의 피조물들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모든 아름다운 것들을 우리는 보존하고 아름답게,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 가야 할 책임을 또한 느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피조물들을 우리는 잠잠히 묵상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만드신 모든 것들, 달과 별들, 그리고 모든 동물들, 또 생물들을 가만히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아름다우심, 온 땅의 아름다우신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는 귀한 하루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간 함께 주신 말씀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시간 우리가 함께 고백하면서 하나님, 우리를 겸손하게 하나님의 그 영광 안에 두시고 주님의 은혜 안에서 주님을 찬송하는 그 모든 달과 별들을 묵상하며 주님의 영광을 찬송하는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시간 함께 주여 부르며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